네, 월요일 와이드 연예 뉴스에서는 이천구 년 가요계를 정리하는 의미에서 엠넷의 음악 전문가 모시고 얘기 함께 나눠보고 있습니다. 오늘은 김기웅 책임 프로듀서와 함께 할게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그리고 또 한 분 자리를 빛내해 주실 분이 계시잖아요.
예.
이천구 년 그 어느 해보다도 의미 있는 한 해를 보냈던 분이에요.
예.
어떤 분이시죠?
그 칠십만 분의 일의 사나이.
네.
이제는 스타가 돼서 이름을 그냥 부르긴 좀 어려워진 서인국, 신인 가수 서인국 군이 나오셨습니다.
네. 야, 신인 가수 서인국 씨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인사 한번 나눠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신인 가수 서인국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자, 두 분 그 어느 해보다도 바쁜 크리스마스 보내셨을 것 같아요. 이 유부남으로서 첫 해를 보낸 김기웅 팀장님은 어떠셨습니까?
예, 저도 뭐 그것도 참 새로웠고요.
네.
또 이천십 년도에 이제 엠넷 새로운 프로그램들 또 그것도 이제 준비 시작이 돼서 그렇게 보냈습니다.
아, 네. 바쁜 연말 보내고 계시네요.
예, 예.
그런가 하면 가수로서 첫 해를 보낸 서인국 씨는 어떠셨어요?
어, 우선 이천구 년은 저한테 정말 굉장한 한 해고, 네, 정말 늙어서도 절대 잊을 수 없는 이천구 년인 것 같습니다.
그랬죠. 네네. 자, 이천구 년 가요계를 떠올렸을 때 저희에게 공통적으로 통하는 키워드는 바로 슈퍼스타케이가 아닌가 합니다. 먼저 화면으로 전 국민을 열광시켰던 그 순간들 저희가 준비해봤거든요. 슈퍼스타K 잠시 후에 그 화면 만나보도록 하겠고요. 자, 슈퍼스타케이가 처음 시작됐을 때 우려도 많았죠?
그렇죠. 이제 처음 하는 내용이었고, 그다음에 그 타 기타 방송사들에서 뭐 늘 그런 도전을 해왔지만 신인 발굴해서 스타까지 이어지는 과정에서는 시간도 많이 텀이 있어서 또 희석되는 상황도 됐었고, 그 다음에 그 프로그램 자체가 집중도가 떨어져서 인기 없이 그냥 끝나는 경우도 있었는데, 저희는 프로그램도 인기가 참 있어서 좋은 시청률 나왔고, 그 다음에 뭐 인국군을 비롯해서 많은 스타분들이 또 나와주셔서 두 마리 토끼를 한꺼번에 잡은 프로젝트였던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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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음에 이 전국민 오디션을 실시할 때 와이드에서 전해드렸는데 그때만 해도 긴가민가 했거든요. 정말 스타가 나올까 했는데 그 스타가 탄생이 돼서 제 옆에 이렇게 앉아 계시네요.
네, 맞습니다. 예.
어떠세요, 기분이?
어, 우선 스타라고 이렇게 저를 불러주신 것만으로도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네네.
음, 뭐, 많은 분들이 다 아시는 이야기잖아요. 아까 김경희 팀장님께서도 말씀하셨듯이 다른 사에서도 많은 도전을 했었어요. 이런 프로그램을.
네.
저도 참가자 입장으로서는 솔직히 걱정을 많이 했거든요.
그렇죠. 이게 진짜 될까?
예, 그쵸. 일 등이란 생각을 안 했지만, 못했지만, 만약에 일 등 하는 사람이 과연 스타가 될 수 있을까라는 것도 걱정을 많이 했는데 정말 다행히 제가 일 등을 하고 이렇게 많은 분들이 알아봐 주시고 많은 분들이 사랑해 주시니까 너무나 정말 행운인 것 같아요.
네. 네. 가장 큰 이슈는 뭐 슈퍼스타 K의 주인공 서인국 씨의 탄생이었고요. 그리고 시청률이 정말 경이적이었죠. 뭐 팔 점 사칠 퍼센트 케이블 역사상 최고였다고요? 예.
그렇죠. 그, 또 얘기 드리겠지만 많은 분들이 참가를 해주셨어요. 기본적으로 전화로 칠십만 명 이상이 전화로 응모를 해주셨고, 그다음에 현장을 찾아주신 또 수십만 명의 분들이 아마도 티비를 처음부터 보셨을 거예요.
네. 그럼요.
근데 봤더니 재밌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시-, 그런 시청률이 나오지 않았나 합니다.
네.
예.
또 시청자 투표도 십만 시청자가 또 시청자 투표에 참여를 했다는 것도 정말 경이적인 거죠.
그렇죠. 예. 실시간 투표를 그렇게 해주셨죠. 예.
그 순간 티비를 지켜보면서 전화를 했다는 거니까요.
음. 그렇죠.
예.
누가 이길지 이제 본인 분들이 원하는 분한테 찍은 거죠, 그 표를.
네.
그러니까 서인국 군도 그 많은 표를 받고 지금 가수가 된 거죠, 이제.
네.
예.
뭐 스타가 되기 전부터 팬클럽이 존재했더라고요. <laughs> 서인국 씨는.
그럼요. 예.
예.
요즘 어디만 가면 팬클럽이 뭐 음료수도 사서 오고.
네. 그리고
<laughs> 그걸 굉장히 좋아하시는구나.
그럴 땐 좀 실감이 나죠? 아, 내가 스타가 되긴 했구나. 팬들이 이렇게 선물도 보내주고 간식도 챙겨주고 하니까요.
되게 힘나요.
음.
그러니까 어, 경험이 없는 저한테는 슈퍼스타K 말고는 경험이 없, 없는데 다른 데 이제 무대에 올라가거나 어느 방송 프로그램에 가면은 항상 이렇게 힘이 돼주시니까 긴장을 하더라도 그분들 생각하면 되게 힘이 나고, 네, 그런 것 같아요.
네. 힘을 내야죠. 네. 서인국 씨 말고도 많은 스타들이 배출이 됐습니다. 얼마 전에 이 스튜디오에 몽실이 시스터즈가 나왔었거든요.
네. 네, 네.
정말 온몸에 전율이 돋게 하는 그런 노래 아깝더라고요.
음.
시청자로만 남기에는 그분들이 꿈을 이룰 수 있어서 다행이었고요. 또 조문근 씨를 비롯해서 많은 분들이 매니지먼트와 계약을 했죠.
네, 조문근 씨가 내년 상반기에 아마도 나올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기랑미 양이 참 많은 인기를 끌었던 기랑미 양이 내년 일월 달로 알고 있습니다.
네.
나옵니다, 이제. 근데 어떤 모습으로 나올지 궁금하고 서인국 군 입장에서는 긴장을 해야 되는.
네. 네.
<laughs>
<laughs>
이제 다시 제이 라운드가 시작되는 거네요.
네. 네.
그쵸.
실전에서.
네,
예.
음.
슈퍼스타K 탑텐들끼리의 그 경쟁이 있었으면 이제, 이제는 정말 모든 가수분들이랑 경쟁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음. 그렇죠.
네.
들어요.
그 외에도 뭐 정슬기 씨, 김현지 씨, 또 이효리 씨가 눈물을 쏟게 만들었던 김국환 씨를 비롯해서 많은 분들이 이제 가수로서의 첫 발을 내디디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네.
시청자 여러분이 계속해서 많은 응원 보내주셔야 할 것 같아요. 자, 그런가 하면 또 엄청난 유행어가 탄생을 했거든요.
그렇죠.
제 점수는요? 예, 이 단어를 들으면 서인국 씨 입장에서는 굉장히 살떨리게 힘들었겠지만 그 느낌이 어땠어요?
네. 어, 아직까지도 정말 그 얘기만 들으면 어, 무서워요.
네. 떨려요? 식은땀 나요?
<laughs> 정말로 막 밤에 막 뭐랄까요, 무서운 소리 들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음, 네.
굉장히 긴장되는 상태에서 이제 저에 대한 점수가 나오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때 그 제 점수는요 나왔기 때문에 정말 살떨리는 멘트였죠, 그게.
네. 제작자 입장에서는 어떠세요? 시청자들이 보기에는 아, 이게 제 점수는요라는 멘트가 있어서 저게 유행어가 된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거든요.
그게 인터넷 많이 보시는 분들 알겠지만 패러디가 되게 많이 나왔어요. 그래서 그, 그 말들을 또 윤종신 님이나 뭐 이승철 씨나 이렇게 되게 맛있게 해주셔서 그게 패러디가 되면서 이런저런 뭐 누구 점수는 뭐다 뭐 이렇게 하면서 되게 그게 유행을 했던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예.
네. 저도 뭐 실생활에서 제 점수는요 이러면서 많이 따라해 봤는데요.
음.
<laughs> 시청률이 높았기 때문에 또 이런 유행어도 나올 수 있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예.
제 점수는요 이후에 이제 멘트가 이어지는데 어떤 분의 심사평이 제일 날카로웠나요?
아무래도 이승철 선배님께서 제일 날카로우셨죠.
네. 음, 그 각 심사위원들의 특징을 뽑아본다면 어떠세요?
어, 이승철 선배님께서는 굉장히 콕 집어주셨어요.
음,
정말 뭐랄까요? 그거를 너는 저, 제가 알고 있는 거지만서도 이승철 선배님이 짚어주시니까 이거는 기억에서 지울 수 없는 말들을 하시고,
그렇죠. 무대에 설 때마다 또 그게 생각나곤 하겠네요. 네.
네, 그리고 윤종신 선배님께서는 심사위원이시지만 약간 삼촌 같은 그렇게 타이르, 예, 타이르듯이 이렇게 말씀을 하셨고요.
음, 푸근함도 있었군요. 네.
이효리 선배님도 이렇게 좀 타이르듯이 많은 걱정을 좀 같이 하면서 심사를 하셨던 것 같아요.
음. 네. 자, 이렇게 많은 화제를 낳았고 케이블 티비 역사상 최고의 시청률을 기록했던 슈퍼스타K. 전 국민적인 관심과 사랑을 받았고요. 결과가 좋았기 때문에 큰 상도 받았습니다. 이천구 년 미디어 어워즈 콘텐츠 대상이었는데요. 이 미디어가 만들어낸 프로그램들 중에서 가장 잘 만들었다는 평가겠죠?
그렇죠. 유료 컨텐츠라고 하는 이제 케이블에서 방송했던 프로그램들 중에는 대상을 받았습니다.
네.
예.
네, 정말 큰 성과를 낳았던 이천구 년이었는데요.
예. 예.
슈퍼스타케이가 이렇게 많은 사랑을 받을 수 있었던 그 원동력이 뭐라고 생각을 하세요?
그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는데 그 가장 기본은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하셨어요. 현재 프로그램이나 미디어가 결국 참여형인데 자기들이 소통할 수 있는 내가 나갔던 프로, 내가 응시했던 프로를 관심을 가진 거죠. 그러고서 프로그램을 보아봤더니 그 프로그램에 감동이 있었던 거예요.
네.
그리고 만드는 피디도 그렇고 거기 출연했던 분들도 그 감동이란 걸 잊지 않고 보여줬기 때문에
아, 여기서 잊혀지면, 여기서 실패하면
네.
그게 시청률의 원동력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누구나 꿈을 꾸고 살아가는데 나와 같은 꿈을 꾸는 사람들이 있구나.
두들기면 끝나는구나, 뭐 이런 얘기 들었나 봐요. 그죠?
그 안에서 정말
잊혀진다고.
네.
동질감을 느끼고
그렇죠.
그게 너무 싫어서요.
눈물을 쏟았기 때문에
네.
그냥 결론은 사람들 기억 속에서 잊혀지고 싶지가 않아요.
그렇게 좋은 시청률을 기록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아, 다시 그 감동의 순간들이 나오는데 참 눈물도 많았어요. 그죠?
네, 네. 저기, 저 장면이 이제 백이십칠 명에서 열 명으로 줄어들었던 삼 일간의 대결이었어요.
다른 거 더 열심히 해서 이 악물고 도전해봐야겠다
네.
그때, 저 때 이효리 씨의 눈물도 있었고, 그 다음에 저 김주환 군, 나중엔 탑텐에 들었지만
해서 여기까지 달려왔는데 부모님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그 와일드카드로 올라갔죠. 저 때는 떨어졌던 장면이었는데, 박세미 양도 나오네요, 지금. 박세미 양도 떨어졌던 친구한테 또 울음을, 예, 정슬기 양과 함께
네.
정말 치열했던 사흘간이었네요.
팀이었는데, 예. 그 거기 장본인이 있으니까요. 그 삼 일간을
어떠셨어요?
자,
겪었던, 예.
네.
저 때가 슈퍼위크 때였는데 많은 분들이 이렇게 기억을 하세요.
네.
눈물의 슈퍼위크, 감동의 슈퍼위크 때라고.
눈물의 슈퍼위크. 네. 그 중에서 절정의 순간이 바로 지금의 화면에 나오는 그 순간이 아닐까 합니다.
네.
네.
김국환 군이 노래를 부르기 전에 얘기를 한 게 참 감동적이었어요. 그 자기랑 같은 팀 친구들이 자기의 장애 때문에 춤을 못 추고 노래만 하는 그런 무대를 보여줘야 된다고 얘기한 게 너무 감동적이었어요.
아,
그러면서 이어서 이 노래를 했더니 이효리 씨의 눈물이 이어져서 뭐 명장면이 나온 거죠.
음.
예.
네.
그리고 재밌는 분들, 특이한 분들, 뭐 그렇죠.
정말 많았습니다. 예.
고준규 군이 나올지 모르겠는데 고준규 군, 저는 제일 굉장히 나중에 소찬휘 씨와 같이 또 무대를 했던 <laughs> 예, 락의 대통령 분도 있었고요.
네.
그다음에
정말 예선 현장부터 재밌는 분들이 워낙 많았기 때문에요.
그렇죠.
아, 정말 이분들의 재능과 끼가 아깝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였어요.
예, 예.
심사위원들도 재밌으셨을 것 같네요.
뭐 어이없어 하시는 태진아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참 어이없어 하시는 예, 경우도 좀 있었고, 그다음에 이승철 씨도 굉장히 즐거워하셨고, 예.
네, 세대 차이도 좀 느끼시면서.
참 재밌는 분들 많이 나왔어요. 특이한 분들. 되게 못 보여준 분들이 많아요. 그리고 현장에서 봤는데 편집상에 이렇게 많이 못 보여준 분들도 또 있어요.
네.
예.
우리 몽실이 시스터 중에 한 분이죠.
저 장면도 되게 재밌었죠. 예.
네.
예. 다시 보면서도 많이 부끄러워했어요. 예.
양현석 사장님 모습도 보이네요. 양현석 씨도 저 때 심사할 때 굉장히 열심히 해주셨고요.
네.
예. 지금 김주환 군이 댄스를 하는 친구지만 굉장히 성실하고, 뭐 다들 성실하지만 굉장히 그 집중력이 있는 친구였어요. 그 다음에
네. 다시 봐도 정말 멋졌던, 이미 뭐 저 무대에서만큼은 스타니까요.
네. 그럼요.
자신의 기량을 한껏 뽐내는 모습들입니다.
예.
다른 도전자들 무대 보면서 어땠어요?
어, 되게 멋있다는 생각을 했어요.
네.
저희는 절대 막 연습할 때나 무대 오르기 전까지는 서로 경쟁자다 이런 생각이 별로 없었거든요.
네.
근데 무대 위에 올라가면 이제서야 어, 너무 멋있다.
음.
나는 막 실수 같은 게 이제 나, 제가 아니까.
멋있는데요? <laughs> 아, 그리고 탑쓰리에 올랐던 기량미 씨의 무대입니다.
네.
카리스마 있어요.
네, 노래를 너무 정확하고 깔끔하게 잘 부르는 친구죠. 근데 저는 이제 솔로 데뷔하는 게 너무 기대가 돼요.
네.
어떻게 모습을 보여줄지. 그리고 참 재밌는 게 좀 전에 서인국 군 얼굴, 그 노래 부르는 거 나왔는데 몇 달 했는데 너무 많이 늘었어요.
무대 매너가 다른가요?
저, 저 장면 보, 아니 노래 자체도 저 장면 보다가 지금 서인국 노래 부르는 걸 보면 다른 사람 같아요. 그게 참 이 짧은 시기지만 본인이 프로가 됐다는 걸 느껴서 그런지 몰라도, 예, 그러네요.
네.
보니까. 옛날 걸 보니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예.
그런 변화가 있기 때문에 또 앞으로의 많은 분들의 변화가 더 기대가 되는 것 같아요.
그럼요. 예. 예. 음.
서인국 씨를 비롯해서 조문근 씨랑 길학미 씨도 어떤 프로의 모습으로 나올지 기대가 됩니다.
네, 맞습니다. 예. 예.
잘생겨졌다는 얘기도 많이 듣죠, 요즘?
<laughs>
살도 많이 빠진 것 같고 그때는 다이어트 한다고 막 고민했었거든요.
그렇죠. 예.
예.
네, 요즘 많은 분들이 정말 평소에도 듣지도 못한 말들, 막, 막 잘생겼어요 이런 말들을
네.
음.
들을 때면은 기분이 너무 좋아요.
음. 네.
예, 기본적으로 잘생기긴 했었는데, 이제 많이 좀 연예인스러워졌다고 할까요?
<laughs> 더 많이 발전이 됐나요? 예, 예.
예, 좀 이제 가수스러워졌던 것 같아요. 예, 예.
네. 그 전에 이렇게 조문근 씨랑 나란히 와이드 스튜디오에 왔을 때는 정말 그 학생 같은 풋풋함이 있었는데요.
음, 네.
어, 들어오니까 사인 받고 싶을 정도로
음. 네, 네, 맞아요.
아,
오늘 굉장히 멋있는 모습이에요.
예. 예.
예, 굉장히 엣지 있어졌어요.
감사합니다.
<laughs> 예, 요즘에는 무대에 서면 어떤 기분이 들어요?
음, 예전에는 진짜 일주일 만에 곡을 막 소화해야 되니까 실수하지 말아야지 이러면서 잡생각이 많았어요. 노래를 할, 할, 할 때는.
음, 네.
근데 요즘은 그런 잡생각보다 뭘 더 표현을 할까?
음.
그 노래에 맞는 제 옛날 옛적에 있었던 일들, 뭐 사랑 얘기나 이별 얘기들을 어떻게 남들한테 더 표현을 해야 할까라는 생각이 좀 많아진 것 같아요.
네. 자, 이제는 도전자가 더 이상 아닙니다.
네.
대한민국 국민들의 슈퍼스타인데요. 어떤 점이 많이 달라졌어요? 생활하면서?
어, 우선 많은, 제가 원래 길을 다닐 때는 많은 분들이 서인국이다라는 거를 모르잖아요.
음, 그렇죠.
근데 지금은 많은 분들이 어, 서인국이다.
음.
항상 붙어요. 어, 서인국이다 이러면 옆에 분은 항상 몰라요. 모르면 누군데? 이러면 슈퍼스타K 이러면 아, <laughs> 이렇게 돼요.
음.
네.
아, 그게 또 룰이 있군요. 예.
네.
그리고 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세요. 상금 일억 원은 잘 이렇게 좋은 곳에 쓰여졌는지 부모님께 드렸나요?
네. 그게 아직 네, 어머님한테 드렸는데 원래는 제가 마지막 날에 김치찌개 가게를 해드리고 싶다.
네. 그러니까요.
네, 했는데 현실은 무겁더라고요.
또 물가가 많이 올랐거든요.
<laughs> 그러니까요.
예, 예. 이제 또 뭐 앨범도 정식으로 나오고 하면요. 돈 또 열심히 모아서 정말 서인국의 이름을 건 김치찌개 집이 생긴다면 그것 또한 또 하나의 희망의 증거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듭니다.
음.
자, 도전자가 아닌 가수로서 또 새로운 삶을 살고 있는데요. 많은 분들 지켜보시면서 감회가 남다르셨을 것 같아요.
네, 그럼요. 그, 참, 처음에 도전자였던 때의 모습과 또 지금의 모습도 가수가 돼서 열심히 하고 있는 모습들 보니까요.
네.
또 지금 나올 분들도 그렇고, 참 뿌듯한 것도 있고, 제가 이런 좋은 일의 한 부분이었다는 게, 그리고 나올 가수분들한테는 참 많은 사람들의 뭐 피와 땀까지는 아니지만 이렇게 눈물과 힘듦이 있는 프로젝트였어요.
네.
그래서 그만큼 뭐 스타가 되고 유명해지고 하는 거는 저는 바라지 않겠어요.
그렇죠.
그거는 뭐 본인들의 노력도 있고 운도 있겠지만 열심히 해줬으면 좋겠어요.
음.
자기 관리 잘하고 그런 사람들의 그런 힘들었던 그 배경을 잊지 말고 열심히 해주는 모습을 끝까지 보여주면은 그게 모든 사람들이 만족하지 않을까. 뭐 슈퍼스타 안 돼도 돼요, 사실. 뭐 우리나라 최고 가수 안 돼도 되는데 되면 더 좋지만.
그럼요.
그렇지만 저 친구는 끝까지 열심히 하는구나 라는 모습을 보여주면은 그게 모든 사람들에 대한 뭐 보답을 할 건 아니지만 보답이면 보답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됩니다.
네. 음.
예.
물론 탈락한 도전자들이 보기에도 저 친구가 되게 정말 잘했다라는 박수를 보낼 만큼만 열심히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네. 네. 맞습니다. 예. 예.
서인국 씨도 이천십 년에 당찬 계획 짧게 밝혀주세요.
어, 이천십 년에는 이제 또 새로운 모습으로 나오기 위해서 열심히 준비 중이니까 많이 늦더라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 많이 응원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네, 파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슈퍼스타 K의 희망과 눈물의 역사를 다시 한번 돌아봤는데요. 모든 분들 꿈과 희망을 다시 되새기는 시간이었길 바랍니다. 저희 셋 여기서 같이 인사드릴게요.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시청자 여러분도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너무 행복한 말 I love you. 가슴 뛰는 그 말 I love you. 그대 품에 내가 안겨 매일 듣고 싶은 그 말. Say I love you. 하얀 첫눈처럼 내 맘을 설레게 하는 말, 그댈 위한 내 마음도 Say I love you. 차가운 바람이 불어도 그대만 곁에 있으면 내 맘은 너무나 따뜻한 걸요. 정말 오늘은 꼭 듣고만 싶어 세상이 축복받은 이날 그토록 나 원하고 또 원하던 기다려왔던.